창조성을 발견하고 기존에 몰랐던 좋은 것들을 끌어당기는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편안하게 앉으셔서 척추는 곧고 핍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깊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이번에 들이마실 때에는 기존의 모든 감정을 들이마시고 내쉴 때는 그 감정을 놓아줍니다. 여러분에게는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은 창조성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 창조성이 밖으로 나올 수 있도록 자신을 소중히 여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확언하십니다. 우주의 창조성이 나를 통해서 끊임없이 흐르고 있습니다. 그 창조성의 일부가 되고 싶다면 나 자신이 수많은 창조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인식만 하면 됩니다. 창조성이라는 것은 우리 일상의 모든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요리, 춤, 운동, 명상, 달리기, 글쓰기, 그림이나 소설, 영화, 컴퓨터 등 자신이 지금 하고 있는 일뿐만 아니라 가장 기본적인 일, 우리의 몸에 세포를 만드는 일부터 시작해서 내 인생의 모든 순간, 지금 이 순간 창조성이 발휘되고 있고 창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에 대한 나의 감정적인 반응과 현재 직업과 계좌의 잔액, 친구들과의 관계, 그리고 자신을 스스로 대하는 태도까지가 모두 나의 창조물입니다. 상상력은 내 고마운 능력들 중에서 가장 강력한 힘입니다. 상상력으로 모든 것을 다 창조할 수 있습니다. 나는 나와 주변에 일어날 수 있는 멋진 일들이 제한이 없고 무한히 상상할 수 있다는 것을 알기에 모든 것을 다 놓아줍니다. 내 안에 성숙한 자아와 함께 삶을 창조해 나가니 나의 마음은 희망으로 가득합니다. 나는 매일 멋진 삶을 창조해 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멋진 하루를 창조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숨을 한번 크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크게 들이마십니다. 길게 내쉽니다.